야, 갑자기 분위기 엘리전 이게 뭐야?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번 매치의 패자는 테란이 될 가능성이 99.9%입니다.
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김클렘 대 고병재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클렘 반응로 사신 생산, 고병재 그냥 사신 생산. 세 마리까지는 거의 비슷한 타임에 확보가 되는데, 근데 클렘도 더 찍진 않네요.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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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사신을 그냥 교환하기? 좀 아쉽게 교환됐죠? 밤까마귀 사클. 고병재는 전차로 빨리 넘어갔네요. 원래 저게 이제 실제로 저걸 모니터 복제를 해서 따와야 되는 건데 힘들어서 그냥 다른 옵저버 컴퓨터 두 대를 더 준비를 해가지고 개인 화면을 약간 보여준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갈렸어요. 야, 갑자기 분위기 엘리전 이게 뭐야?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번 매치의 패자는 테란이 될 가능성이 99.9%입니다. 자, 전차 배치하고요. 전차 하나 안 잡혔어요. 저 크거든요. 잡아야 되는데. 나중에 방해 매트릭스 먹이고 들어가나요? 천천히. 클렘 아직 일꾼이 많이 살아있는데. 오! 클렘 집중력 방해 매트릭스 맞은 전차 또 살려주고요. 확실히 사클에 비해서 저 건물을 미는 속도가 좀 느리긴 하죠. 근데 전차 더 왔고요. 고병재. 병력의 개체수를 보면 사이클론 8마리, 밤까마귀 2기, 전차 4기, 사이클론. 서로 방해 매트릭스를 다 맞춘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고병재 쪽에 해병이 좀 더 많긴 하거든요. 빨리 와야 돼요, 클렘. 아니, 그 한타 전투에 그거예요. 사령부 숫자는 별로 의미 없습니다. 자동 포탑 당연히 건설로봇 높고요. 사이클론 오기 전에, 이게 병력 양이 이러면은 지금 고병재가 영리하게도 또 밤까마귀 그 자동 포탑을 또 하나밖에 안 썼어요. 역시 이런 엘리전은 고병재. 엘리전은 솔직히 세계에서 제일 자주 하고 제일 많이 하는 선수가 고병재, 그 다음 박령우인데 테란 중에서는 고병재가 당연히 제일 잘하고 그만큼 각을 잘 봅니다.
지금 보시면은 고병재 또 깨알같이 이 사이클론 더 뽑았어요. 와, 사이클론 하나 더 찍히고요. 어떻게 군수공장이 살아있어가지고 이러면 사클 두 개로 살려도 되겠죠? 따라 붙습니다. 따라 붙습니다. 지금 클렘은 사령부 3개만 살아있고요. 고병재는 인프라랑 사령부 한동. 고병재 사령부 깨고 클렘이 사령부를 뭐 12시 쪽에다가 숨겨 놓으면은 지상군으로 못 때릴 수 있나? 클렘 지치지 말고 한번 도전해봐. 아, 근데 사령부 못 가봤네. 아, 사령부 있으면 답 없죠. 고병재 사령부가 살아있기 때문에 만약에 클렘이 저 사령부를 날리면은 좀 봐야 돼요. 왜냐면 바이킹이 하나도 없어. 바이킹이 하나라도 나왔으면은 보세요, 보세요. 일단은 고병재 안 돼. 이거 자, 무승부도 나오고 무승부 나오나? 저 안 닿지 않나? 사령부 못 때리지 않아? 이거는 깨진다. 이거는 일단 깨지고 잠깐 봐야 돼요. 봐야 돼, 봐야 돼. 바이킹 하나가 없어가지고 저거 12시 쪽. 아, 이거 뭐야. 무승부 간다고. 야, 아틀란타 이거 뭐야. 야, 아예 클렘은 못 이기죠. 무승부죠 이거. 클렘은 고병재 건물을 다 못 날리죠. 고병재도 클렘에, 아니 크랭크가 테란에 진다고 얘기한 경기에서 테란이 지지 않는 경기가 나온다? 야, 클렘이 절대 못 지는 경기다. 맙소사. 야, 오늘 첫날부터 엄청난 경기들이 나옵니다. 자, 이제는 뭐 잠깐만. 아니, 저 밤까마귀가 계속 살아있어가지고. 클렘, 잠시만. 잠시만. 생각보다 자동 포탑이 엄청 세서 고병재 지상군 많이 녹았는데요. 밤가 다, 아! 밤까 두 마리 있긴 한데.
근데 병영 짓다가 계속 취소 당하고 인프라가 하나도 없고, 아, 안되겠다. 여기도 있고, 아, 사클 잡혔고 밤까마귀 두 기로 이병력 다 잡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무승부라고 봐야겠죠. 야, 들어. 야, 이게 또 올해 또 무승부 하나 안 나왔는데 이게 또 무승부 나오네. 아, 나 참 이런, 참 이거 대단하네.
랭크는 99.99% 확률로 테란이 이긴다고 했다. 그렇다. 우린 지금 0.01%를 보고 있다.
아, 이거 억까 아니냐. 아, 아니 내가 아까 다친 분이 있어서 오늘은 꽉 해도 된다고 했는데 꽉이 초과가 되면 안 되잖아. 이게 상식선에서 꽉이 돼야죠. 아니 초과가 되는 게 어딨어. 초과 근무 수당도 없는데. 무승부 심판이 판정합니다.
저저전이나 프프전에도 무승부 나온 경기가 있었나요?
근데 선수들이 이번에 시간 낭비 안 한 거지. 띄우고 있다가 계속 뭐 난 더 노력해 try 해볼래 이런 선수들도 있어요. 둘 다 이게 드로우 하자 해가지고 딱 됐으니까. 누가 봐도 아무 뭐 가능성이 없는데 계속 시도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호유 평초가 시당 챙겨두자.
그럴 때는 심판이 제재를 합니다. PP 걸고 이거 드로우 해야 될 것 같은데 할래? 이렇게 물어보러 가서 드로우 해요. 저저전 있었고요. 푸푸전은 제대로 기억이 안 나. 저저전은 옛날에 선클러시인가 그런 거 있었을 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군단 숙주 때문에 했었고. 푸푸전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고병재 봤다. 와, 이게 스타2 대회에 C9이 있네. 신기하다, 그쵸? 꺼잉? 오, 이건 사실은 일 좀 냅니다. 사클 많이 찍은 클램, 탱크로 또 넘어간 고병재. <clears throat> 고병재는 역시나 무난한 정석 플레이 나와죠. 이제 클램이 하는 플레이가 정석입니다. 사클을 뭐 8개까지 찍는 플레이가 정석화가 됐는데 고병재는 탱크로 빨리 넘어갔어요. 엇박자 드랍으로 일꾼 타격 주고요. 일꾼 타격 많이 주는데요. 오, 자동포탑 뺐고 일꾼 더 잡고 살아가는 의료선.
아, 근데 탱크 순식간에 없어지고요. 사클 좋은 거 보세요. 사클 좋은 거 보세요. 이걸 안 뽑아. 이 좋은 걸 안 뽑아. 자동 포탑. 해병과 함께 파고드는데 사클 두 개는 또 태우고 또 태우고. 홀리 카우. 야, 이거 무승부 이후에 클렘이 쐐기를 박는 그런 컨트롤 보여줍니다. 먼저 들어간 고병재 이 사이클론 1요선이 더 좋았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이 틈을 만들어내면서 사클로 게임을 터트립니다. 왜 정석이 정석인지 말해주는 클렘. 이득을 정말 말도 안 되게 많이 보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게. 일꾼 26개의 탱크에다 밤가에다가 해병에다가 엄청나게 많이 잡았어요. 그래도 최대한 사클로 일꾼을 잡아주는데 문제는 클렘도 사클이 있다라는 점. 그냥 가서 끝내야 돼요, 고병재. 근데 그건 클렘도 압니다. 분명히 올 거라는 거 알아요. 본인이 잡은 일꾼 수를 현 지금 클렘, 현 실력 엄청난 선수인 선수가 이걸 모르면 말이 안 되거든요. 막아낼 준비해야 되는 클렘. 사클도 데려왔고요, 클렘. 바이킹으로 공중 1요선 이 사클 잡았고요. 정면 쪼이로 갑니다. 근데 문제는 일꾼도 동반 가능하고 사클도 많고 밤까마귀도 있어가지고 밤까마귀 3개. 아, 눈에 보이지만 그래도 고병재 마지막 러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방해 매트릭스. 해방선 견제가 있긴 한데 정면이 그냥 압도당했습니다. 무승부 이후에 승자는 클렘이 될 가능성 99.9% GG. 자자자 고병재 대 클렘 세 번째 세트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오, 과감한 요거 좀 삐질만해요, 고병재 입장에서는. 선반홍로를 했기 때문에 상대방의 첫 번째 사신이 본진에 도착할 때까지 유닛을 보유할 수가 없거든요. <clears throat> 일단 사이클론 가고 있는 양 선수 안 했기 때문에 확인할 수가 없다라는 점. 쫓아가는 고병재 폭탄 쳤지만 폭탄 클렘 잘 도망가는데요. 컨트롤 좋아요. 양 선수 어김없이 다시 한번 사이클론. 근데 좀 다른 거는 고병재는 사신을 또 찍으면서 사이클론이에요. 지금 사신을 더 찍을 필요는 없긴 하거든요. 어리선 찍어주는 클렘. 오, 수풀에 숨어 있었던 고병재 hide on bush. 자, 이번에도 갈리나요? 어떻게 되나요? 여기서 마주치면은 클렘 근데 세 번째 사이클론이 덜 때릴 때 고병재가 잘 컨트롤했고요.
고병재 압박 좋습니다. 폭탄 쓰나요? 폭탄? 폭탄 쓰고 사이클론. 근데 태웠다 내렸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클램 쪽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컨싸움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고병재도 의료선까지 기다려야 되고요. 핵심 유닛이 됐어. 와, 의료선! 이거 뭐야? 근데 또 갈려! 아니 적당히 해, 또 갈린다고! 이게 뭐야? 지금 클램도 싸먹힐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갈렸는지 안 갈렸는지 몰라서 머뭇거리다 그냥 싸웁니다. <laughs> 이게 뭐야? 아, 일꾼 동반하고요. 사이클론. 아, 고병재 태웠다 내렸다 못했어요. 저 안 잡힐 수 있었거든요. 최대한 사이클론은 의료선을 통해서 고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일단 일꾼 동반. 좁은 길목. 아, 이거는 클램이 또 좋죠. 클램이 훨씬 좋아 보이는데요, 저는. 왜냐면 고병재 쪽은 의료선 사이클론인데 두 개 시너지가 없어요. 태웠다 내렸다 밖에 못하고, 반면에 밤까마귀는 자동 포탑도 되고 방해 매트릭스도 되기 때문에 다 할 수 있어요. 거기다가 아, 클램이 또 먼저 쳤기 때문에 GG. 아, 사이클론으로 대동단결.